찬송가 105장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는 우리의 소망, 힘과 위로가 되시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찬양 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좋은 땅에서 자라나는 과실수로 이 땅을 살게 하옵소서. 영혼의 뿌리는 깊고 반석 위에 세워진 주님 안에 박히게 하옵소서. 삶의 줄기는 풍파에도 든든하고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생각과 행동의 가지는 넉넉하고 여유 있게 자라게 하옵소서. 입술의 열매는 복되고 밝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육으로 이 땅을 마음껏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자비와 긍휼을 기다리오니 오늘도 치유의 손길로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회복과 나아짐의 은총이 가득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픈 부위 부위마다 예수님의 능력의 손길이 임하여 주셔서 다시 온전케 세워지게 하시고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과 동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환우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병원에서 안정과 치료를 받으시는 모든 환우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평온케 하시고 놀라운 치유의 광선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옆에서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힘주시고 위로하시고 삶의 터전이 안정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자녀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반듯하게 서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게 무럭무럭 성장 성숙하게 도와주시고 평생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이 있게 하옵소서. 귀한 자녀를 키우는 우리 부모님 세대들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부모님 세대들 영혼 속에도 평안 주시고 건강 주시고 기쁨 허락하여 주셔서 가정 속에 웃음꽃이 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공부할 때 지혜롭게 하소서. 열정 갖게 하소서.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자녀들, 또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출발하는 자녀들, 진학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고 지혜로 채워지게 도와주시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앞을 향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장성한 자녀들이 오늘도 주님 안에서 건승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맡겨진 소임을 감당할 때에 하나하나 지혜롭게 감당하게 하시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나눠주는 복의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좋은 만남도 이어지게 하소서. 가정의 분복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독립한 세대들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희망이 넘쳐나는 각 세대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일터가 주님의 능력 가운데 굳건히 세움받게 하여 주옵소서. 각 일터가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힘차게 불일 듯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속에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시오니 하나하나 잘 헤쳐나가게 하시고 열정 있게 하시고 믿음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손길로 말미암아 충만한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일터가 여러 가지 도전하고 계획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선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문이 열리게 하소서. 활짝활짝 주님의 섬세한 손길을 통해서 앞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힘차게 힘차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지고 열정 있게 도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진행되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좋은 만남이 있게 하시고 좋은 투자처 만나게 하시고 또 투자 받을 수도 있게 하시고 하나님 교류할 때마다 아름다운 마음도 나누게 하시고 좋은 결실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일터에 충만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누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귀한 일터들로 우뚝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줄터하는 성도들을 오늘도 붙잡아 주옵소서. 오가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감사함과 기쁨으로 잘 다녀오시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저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며 바르고 신실하게 세워지는 복이 있는 다음 세대들 되게 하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주시는 꿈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쓰임받는 다음 세대들 되게 하옵소서. 또 우리 연세든 우리 세대들도 계십니다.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한 귀한 세대들이 오니 은혜 베풀어 주시고 평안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희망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나이 드신 세대들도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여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대한민국의 모든 세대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게 해 주옵소서. 저희 교회 다음 세대들도 또 우리 나이 드신 세대들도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주시는 희망의 능력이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축복하며 위로하며 격려하는 그리고 따뜻하게 섬기는 아름다운 세대들 간의 교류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활기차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사랑이 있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한날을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 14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 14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아멘. 구약성경 선지자 다니엘은 다니엘서 7장에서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오셔서 영원한 권세로 그의 나라를 영원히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근거로 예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인자 같은 이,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단어였습니다. 바울도 강림, 오신다라는 뜻, 이 강림이라는 단어를 종종 사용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믿는 자녀들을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이 땅에 데리러 오신다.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 영원히 당신의 백성들을 살게 하려고 데려가신다, 임하신다. 이것을 다니엘이나 바울이 모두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본문의 앞뒤 상황을 살펴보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한 가지 걱정, 근심, 그리고 공포에 떠는 일이 있었습니다. 죽음입니다.
그들은 죽는 것에 대해서 꽤나 불안했고 힘들어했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데살로니가 이 지역이 죽음에 대해서 매우 암울하게 받아들이고 생각했던 장소입니다. 고대 그리스에 속해 있던 이 지역 데살로니가는 로마 시대를 지나면서 죽음에 대해서 격렬하게 슬퍼하는 풍속을 갖게 됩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았지만 특히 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비롯한 그 주변 지역이 사람이 죽으면 아주 통곡을 하면서 슬퍼하는 그러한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죽음, 인생의 허무함, 영원한 이별, 모든 이에게 닥칠 고통, 이렇게 정말 암울한 그런 처절한 시간이 죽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대 그리스 시인들, 예술가들, 문학가들이 죽음을 모든 희망을 무너뜨리는 막강한 위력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학가 시인들이 데살로니가에 많이 살았었는데 이들의 영향을 받아서 도시 전체가 죽음에 대해서 암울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면 뭐합니까? 죽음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희망을 버리는 그러한 생활을 많은 사람들이 했던 겁니다. 그런 분위기를 계속 사람들이 부추겼고, 그러면서 자꾸 타락한 그리고 잘못된 삶의 모습들을 가지면서 그냥 흥청망청 일회성의 삶을 사는 그러한 모습들이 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로마 제국이 신앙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교, 죽음에 처하는 현장들을 보게 됩니다. 로마 제국은 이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였던 이 데살로니가, 여기를 근거로 해서 그리스도인을 강력하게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신앙인이 이 로마의 핍박에 의해서 희생을 당하고 여기서 순교를 당하는 모습들을 여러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본 겁니다. 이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신앙이 좀 이렇게 깊고, 아, 나도 순교할 수 있다, 순교는 하나님께 영광된다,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지만, 이제 막 예수를 믿어서 이제 구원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조금 확신을 가지는 그 순간이었는데 예수 믿는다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막 죽임을 당하니까 공포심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 죽음에 대해서 그렇지 않아도 좀 부정적인 마음이 있었는데 예수 믿는데 또 저렇게 처절하게 죽는 모습을 보니까 이 마음의 불편함이 계속 확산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바울이 죽음에 대한 이러한 공포심, 그리고 굉장히 절망스러운 이러한 마음을 딱 차단하면서 굉장히 놀라운 표현을 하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잠들다, 죽음을 잠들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물론 당시 사람들도 죽음을 잠들었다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때 잠들다라는 것은 영원히 깰 수 없는, 영원히 누워있는 이러한 모습을 상징하는 완곡어법이었습니다. 부드러운 표현이었습니다. 진짜 잠든 게 아니라 너는 깨어날 수 없어. 영원히 그냥 그런 상태로 머물게 될 거야 라는 마음으로 잠들었다 표현을 쓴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정반대입니다. 똑같이 잠들었다라는 말을 썼지만 깨어날 것을, 다시 일어날 것을 전제로 해서 잠들었다. 이렇게 죽음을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표현을 사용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아, 죽음, 잠자는 거다. 근데 영원히 잠자는 게 아니라 잠시 잠자는 거다. 그리스도인은 생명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일으키시는 그 부활을 맞이하게 된다. 그걸 확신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잠시 누워있는 것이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라. 이렇게 죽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문에서 알지 못함을 원치 않는다. 곧 너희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죽음에 대해서 막연하게 걱정하지 말라. 공포심에 떨지 말라. 죽음은 완전히 끝났다. 절망감으로 휩싸이지 말라. 죽음은 분명히 부활을 일으키는 전제다. 우리가 다 죽지만 우리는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일어날 것이다. 이걸 알아야 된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것, 소망이 없는 사람과 같다고 바울이 계속 설명을 이어갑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죽음에 이른 사람들을 보면서 슬퍼하고 허무감을 갖고 너무 답답하게 여기는 것 맞습니다. 이제 죽었으니까 더 이상은 서로 얼굴 볼 일도 없고 영원한 헤어짐이니까 그것만큼 아픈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부활이 있기에 죽음이 슬퍼하는 시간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활을 기대하면서 예수님 안에서 희망이 넘치는 기대감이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 바울이 죽음을 앞에 두고 진짜 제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부활하는 것을 어떻게 알까? 그걸 바울이 오늘 14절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이 그 증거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죽었다, 완전한 죽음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그게 잠시 그냥 죽은 척했다 그런 뜻이 아니라 인간이 겪는 진짜 죽음, 우리가 죽으면 며칠 있다 이제 그 여러 가지 절차에 따라서 완전히 무덤 속으로 또는 화장을 하게 되는데, 그런 죽음을 예수님께서도 그대로 몸소 다 체험하시고 아셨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다, 우리랑 똑같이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신다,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죽었다라는 것은 인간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이 대속적인 죽음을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이 내용이 강조되어 있는, 표현되어 있는 구절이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입니다. 예수님께서 비록 똑같이 인간처럼 죽으셨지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다. 그 다시 살아나는 것을 우리도 믿어야 된다. 그렇다면 우리의 죽음은 그냥 죽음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기 위한 죽음이다. 예수님께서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신다. 부활케 하신다. 새롭게 하신다. 그러니 죽음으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말고 부활이라는 것을 다시 생각해야 된다. 우리에게 바울이 이 죽음을 극복하는 놀라운 비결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당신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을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십자가의 죽음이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종착지가 아닙니다. 부활이 목적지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다시 일어나심으로 우리가 새롭게 시작할 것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약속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직접 임하신 겁니다. 우리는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기쁨으로 맞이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살아난다라는 뜻입니다. 내 영혼이 살아난다. 내 가정이 살아난다. 내가 속한 모든 모임이 살아난다. 살아난다. 믿으면 살아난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고역과 고통을 당합니다. 예수님도 그래서 이 땅에서 많은 고역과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살리시려고 고역과 고통을 당하신 겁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고역과 고통을 당하는 것은 죽으라고 누워있으라고 당하는 게 아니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다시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다. 우리는 깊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어떤 시간에도 희망 없는 사람처럼 살기를 거부해야 합니다. 우리는 희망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부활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부활이 아닙니다. 생명의 부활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부활입니다. 부활을 우리가 믿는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분임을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이때 부활은 최종적으로 있게 되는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은 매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영원한 부활은 딱 한 번 일어나지만 마지막에 부활은 매일매일 내 삶 속에서, 내 자리 속에서, 내 시간 속에서 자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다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만날지라도 그것보다 더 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붙잡고 일어나야 합니다. 오늘도 일어나야 되고 내일도 일어나야 되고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우리가 마음껏 일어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신다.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살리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힘차게 동행하는 복 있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살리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어제의 우울감, 어제의 답답함 다 버리게 하시고 오늘 새롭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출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대로 저희가 일어서게 도와주시고 주님과 힘차게 새롭게 출발하는 복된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시여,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영혼 영혼 위에 새로운 부활의 역사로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